할렐루야, 좋은 아침, 생명의 아침, 소망의 아침이 밝았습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아름답고 좋은 길로 인도하십니다. 때로는 고난과 위기와 아픔이 있을 수 있지만 고난과 위기와 아픔을 통해서 하나님을 의지하도록 하나님은 역사하십니다. 다른 것 붙잡지 않고 하나님만 붙들고 이기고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의 인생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은 2018년 11월 18일 거룩한 주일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역대하 16장 1절부터 14절의 말씀입니다. 이 아사왕이 지금까지 계속 묵상해온 내용은 참으로 본받고 싶고 따르고 싶고 이렇게 참 좋은 하나님 앞에서 경건하고 거룩한 이 모습을 보였는데 이 아사왕의 말년에 안타까운 일이 벌어집니다. 위기가 온 것이죠. 북이스라엘 왕 바아사가 유다를 치러 올라왔습니다. 이렇게 위기가 올 때는 이것은 기회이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이 위기를 통해서 하나님을 붙들고 하나님을 전심으로 의지하면 좋은데 이 아사왕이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아람왕 벤하닷에게 도움을 요청합니다. 와서 북이스라엘 왕 바아사와 세운 약조를 깨뜨리고 그가 나를 떠나도록 도와라 이렇게 했을 때 이 벤하닷이 그 아사에 준 은금을 받고 그 일을 해줍니다. 그래서 결과는 아사가 기대한 대로 이 바아사, 즉 북이스라엘 왕이 떠났습니다. 그러니까 결과는 본인이 원한 대로 됐지만 하나님의 말씀이 임합니다. 오늘 본문 7절에 보시면 그때 선견자 하나니가 유다왕 아사에게 나와서 그에게 이르되 왕이 아람 왕을 의지하고 왕의 하나님 여호와를 의지하지 아니하였으므로. 하나님은 이 부분을 중요하게 여기십니다. 그래서 때로는 위기와 고난을 허락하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위기와 고난이 왔을 때 하나님만 의지하는 것을 배우기를, 그러니까 그렇게 하기를 원하시기 때문에 하나님을 의지하는 법을 배우게 하기 위해서, 훈련시키기 위해서 이런 고난과 아픔과 위기를 허락하시는 것 같습니다. 이것은 위기이지만 기회이죠. 이것을 통과하면 하나님을 더 의지하게 되고 하나님 입장에서도 더 좋으시고 그래서 축복해 주실 텐데 과거에는 그렇게 하지 않았느냐 하면서 8절에 말합니다. 구스 사람과 룹 사람의 군대가 크지 아니하며 말과 병거가 심히 많지 아니하더이까. 그러나 왕이 여호와를 의지하였으므로. 그때 더 큰 군대가 왔을 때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북이스라엘 왕이 쳐들어왔을 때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다른 민족, 다른 나라, 이방 민족을 의지하다니요. 이렇게 전달해 줍니다. 그러면서 역대하의 유명하고 중요한 말씀을 이 선견자 통해서 주시는데, 여호와의 눈은, 9절입니다. 여호와의 눈은 온 땅을 두루 감찰하사 전심으로 자기에게 향하는 자들을 위하여 능력을 베푸시나니. 그런데 이 말씀대로 하지 못했다라는 안타까운 얘기입니다. 교만해졌는지 하나님이 하신 일을 잊었는지 잘 모르겠지만 아사가 이러한 선견자의 이야기를 듣고 노아에서 선견자를 옥에 가둡니다. 그리고 사람들을, 백성들을, 백성 중에서 몇 명을 학대합니다. 참으로 이 말년에 안타까운, 하나님 어떻게 하실까요? 39년, 아사 왕의 39년에 그의 발이 병이 들어 위독하게 만드십니다. 근데 이때도 하나님을 구하지 않고 그냥 의원들을 의지하는 아사의 모습을 볼 수 있고 41년에 그는 죽습니다. 신앙이란 끝까지 해, 마지막까지 아름답게 하는 것이 우리의 신앙인 줄 믿습니다. 처음에 좋다가 중간까지 좋다가 말년에 흐지부지 되는, 솔로몬 왕도 그랬죠. 그렇게 하지 않고 끝까지 하나님을 의지하는, 나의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거한 일을 마치려면 나의 생명을 조금 더 아끼지 않겠다고 이렇게 달려가겠다고 결단한 바울처럼, 이 바울이 자신의 길을 마지막까지 잘 달려갔다고 디모데 후서에서 말씀하고 있죠. 저와 여러분의 삶에 우리의 신앙을 늘 깨어서 마지막까지, 이 땅을 떠날 때까지 끝까지 승리할 수 있도록 늘 깨어있고 늘 점검하고 늘 겸손할 수 있기를 바라고, 혹 잘못했을 때 하나님 말씀 임했을 때 진심으로 회개하고 다시 뉘우치는 다윗처럼 말이죠. 다윗도 실수하고 죄를 범했지만 회개함으로 다시 하나님과 관계가 좋아지지 않았습니까? 그렇게 하나님 앞에서 끝까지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길 바랍니다. 오늘은 거룩한 주일입니다. 주일 예배 가셔서 교회에 가서 성도들과 함께 예배드리고 성도들과 아름다운 교제와 사귐을 누리는 그런 귀한 알찬 아름다운 신앙생활이 있기를 축복합니다. 중간중간에 위기가 와도 그 위기를 기회로 만드는 여러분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